일 교시 배치계획 하편으로 실제로 배치를 해보고 정답을 분석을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문제 해석이 끝났기 때문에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지문 조건 일 번에서 뭐였냐면 제약본부동과 산학협력동, 음, 총 산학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십 미터 도로에 배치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경력, 결국에는 세 가지 영역이 있는데 그 중에, 어, 산학 영-, 영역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십 미터 도로에 배치가 된다라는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학 영역동에 있는 건물들과 그 외부 공간, 주차장 등과의 인접 조건을 생각해 봤을 때 진입마당과 제약사 본부동, 산학협력동이 인접한다라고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진입마당은 이제 보행자들이 진입하는 마당이기 때문에 차량은 진출이 불허하지만 진입마당이 이십 미터 도로변에서 들어오고 제약사 본부동과 산학협, 산학협력동이 이십 미터 도로변에서 인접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글씨로 이렇게 현황도에 간략하게 먼저 다이아그램식으로 표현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제약사 본부동은 또 주차장 A라는 것이 인접을 하게 연계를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산학 영역에 대해서는 아, 이쪽이 산학 영역인 게 확실한데 건물은, 건물과 외부 공간은 다음과 같이 배치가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로 경계선이라든지 그리고 지류변 그리고 인접대지 경계선에서 오 미터씩 이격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현황도, 현황도에도 오 미터 부-, 오 미터만큼을 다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획할 수 있는 공간에 그 영역을 계속 축소를 시켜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계획하는데 더욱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오 미터, 오 미터, 그리고 또 이쪽도 있죠? 이쪽도 오 미터. 예, 실제로 현황도가 작지만 현황도를 이용했을 때 좋은 점은 이제 한눈에 들어오게끔 계획이 가능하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좀 더 쉽게 큰 그림을 보면서 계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오 미터씩 전부 이격을 하고요. 그리고 지류변에서도 또 오 미터라고 그랬잖아요. 지류변에서도 오 미터 이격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제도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격을 하는 거는, 선을 긋는 거는 굉장히 뭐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다만 이 선들이 어, 좀 헷갈리지 않을 수 있도록 굵은 어떤 펜들을 활용해서 이런 이격을 표현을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산학 영역부터 한번 건물을 표현을 해볼게요. 예, 산업, 산학협력동, 진입마당, 제약본부동을 한번 배치를 해볼게요. 예, 사이즈는 나와 있기 때문에 미리 제가 준비한 사이즈, 이미 사이즈로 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산학협력동이 우선은 먼저 배치가 되면 좋은데, 일단 이격거리를 정확하게 맞춰서 다음과 같이 배치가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진입마당이 상당히 면적이 크거든요. 진입마당이 보시면은 구백 제곱미터 이상이에요. 그리고 이십 미터 도로에서 연접이 되는 가장 큰 외부 공간인데 삼십 미터 곱하기 삼십 미터 정도, 그리고, 어, 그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공간이에요. 거의 산학협력동과 맞먹는 사이즈인데요. 어, 우선은 이 진입마당 같은 경우는 산학협력동과 그리고 제약본부동 사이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제약본부동을 먼저 배치를 해볼게요. 보호수림으로부터는 이격 조건이 없기 때문에 우선 바짝 붙여서 계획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모든 그 건물과 외부 시설은 이 미터의 그 이격거리를 둬야 되잖아요. 네, 이 미터의 그 이격선을 이제 그어 보겠습니다. 이 미터의 이격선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빠르게 제도판으로 이제 이, 이격선을 그어야 되고요. 그래서 이격선을 그었을 때, 음, 진입마당이 거의 구백 제곱이기 때문에 삼십 미터 곱하기 삼십 미터인데 이렇게 남는 공간이 하나, 둘, 셋, 네 칸에 한 사, 오 미터 정도? 그러면 이십오 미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진입마당이 형성이 되겠구나 라고 좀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진입마당은 뭐 한 요런 모양으로, 네, 요런 모양으로 진입마당이 형성이 될 거라고 판단이 돼요. 네. 그래서 진입마당도 다음과 같은 모양으로 진입마당이 형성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주차장 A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 A가 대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주차장 A 같은 경우는 열한 대였고요. 열한 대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남은 공간의 크기를 봤을 때 열한 대이면 뭐 양면 주차를 하던 일렬 주차를 하던, 근데 이제 이렇게 돼서 여덟 대가 들어갔기 때문에 양면 주차를 해서 이쪽에 주차 공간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겠구나. 그래서 주차장 A는 충분히 이쪽에 배치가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행로로 이제 건물들을 연결해 주는 것들을 음, 해보겠습니다. 보행로는 삼 미터라고 그랬잖아요. 보행로는 삼 미터이기 때문에 뭐 이쪽으로 해서 보행로가 쭉 진입마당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제약본부동 주차장 A와 진입마당도 연결을 시키고, 그리고 제약본부, 제약본부동과도 연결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행로는 뭐 일단은 보행 동선을 굉장히 잘 고민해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약간 건물, 건물의 위치를 정확하게 확정을 짓고 보행로는 좀 나중에, 어, 공간만 마련한 다음에 나중에 설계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선 산악 영역이라고 하는 공간에 대한 정리는 어느 정도 될 거라고 현황도에서 판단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데, 음, 연구 영역과 그리고 부속 영역의 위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어, 지문 조건에서 진입마당과 만-, 만남의 광장은 진입마당과 만남의 광장을 긴 축으로 중앙보행로라는 것으로 연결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만남의 광장은 진입마당과 굉장히 멀리 대지를 크게 가로지르는 중앙보행로이기 때문에 이쪽에 부속 영역이 오는 게 좀 맞다라고 우선은 알트 원을 잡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진입마당부터 만남의 광장까지 큰 중앙보행로라는 것이, 어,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우선은 대략적으로 중앙보행로를 한번 폭이 십이, 십이 미터였나요? 중앙보행로의 폭은 십이 미터였습니다.
그래서 중앙보행로를 또, 음, 이쪽에 진입마당부터 가로지르는 중앙보행로를 배치를 먼저 한번 해보는 겁니다. 했을 때 약 십이 미터니까 이 정도 되겠죠? 예. 이렇게 배치를 해보고, 음, 그 다음에 또 내용을 한번 보는 겁니다. 이 중앙보행로는 좀 더 위로 갈 수도 있고요. 진입마당의 이 폭만 벗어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면은 기숙사와 만남의 광장을 이쪽에 한번 배치를 해보면 대충 중앙보행로의 위치가 잡힐 것이고요. 또 기숙사의 폭과 이격거리를 확인했을 때 또 이쪽에, 음, 공공보행로, 공공보행로의 위치도 좀 쉽게 잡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판단이 들어요. 그래서 한번 이런 식으로 이제 가로지르는 공공보행로가 있을 건데 기숙사의 위치에 따라서 이 위치가 달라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럼 기숙사를 한번 그려볼까요? 기숙사 같은 경우는 삼십 미터 곱하기 십이 미터이기 때문에 이 밑쪽에 기숙사 나가 배치가 된다고 보고 삼십 미터면 총 여섯 칸이죠. 음, 그래서 십이 미터 한 요 정도 되겠죠. 십이 미터 곱하기 삼십 미터. 네, 이 정도 크기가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정도 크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이격거리가, 어, 외부 시설과 건물 간의 이격거리 이 미터, 이 미터가 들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이 미터가 이격이 되면, 예, 제가 설정한 공공보행로 위치와 한 요 정도였는데 정확하게 이 정도가 공공보행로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기숙사와 만남의 광장도 사이즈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만남의 광장이 오백사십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루트를 씌웠을 때 어떤 크기가 나오는데 그 크기, 기숙사의 폭만큼의 크기로 나누는 것이 나눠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하나 좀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이 차로가, 차로가 기숙사 낮까지 들어와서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차로가 육 미터죠. 차로 폭만큼은 이렇게 좀 이격이, 이격을 시켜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차로가 또 여기 뭐 이쪽부터 차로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차로 육 미터 차로가 이렇게 형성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을, 어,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차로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차로, 예, 차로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될 거고요. 그리고 기숙사를 이제 기숙사와 만남의 광장, 기숙사 각까지 한번, 어, 미리 그려놓은 거에서 한번 사이즈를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기숙사를 배치를 한 거 잠깐 빼고요. 예, 이 부분을 한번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될 거고요. 음, 그러면 중앙보행로가 만남의 광장을 정확하게 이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진입마당의 하부와 그리고 만남의 광장이 다음과 같이, 그래서 중앙보행로는 이 정도 위치가 굉장히 잘 맞는 위치가 아닐까 이렇게 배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관리동과 주차장 B 같은 경우는 주차장 B가 총 대수가 음, 주차장 B는 스물두 대이기 때문에 양면 주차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양면 주차는 오 미터, 육 미터, 오 미터가 필요하고요. <clears throat> 약 열 대이기 때문에 뭐 한 이 정도의 크기가 주차장으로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관리동은, 음, 관리동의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관리동 같은 경우는 이십사 미터 곱하기 십이 미터이기 때문에, 어, 이쪽에 충분히 십이 미터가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 관리동이 잘 들어갈 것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관리동도 다음과 같이 배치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제 보행로, 관리동과 기숙사 등을 보행로로 또 연결시켜 줘야 되고요. 공공보행로, 보행로와도 연결을 시켜주면 좋을 것 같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예, 여기가 주차장, 주차장 B가 되겠죠. 네, 그러면은 부속 영역도 어느 정도 배치가 완료가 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연구 영역인데요. 연구 영역 같은 경우는 유전 연구동이 이미 주어졌고요. 그리고 나머지 동들의 어, 사이즈도 어, 십오 미터 곱하기 삼십 미터, 그리고 같은 층수였고요. 그리고 모든 건물, 건물을 공중 통로로, 연결 통로로 연결을 해야 됐습니다. 그리고 십오, 십오 미터 곱하기 삼십 미터인데 다 연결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에는 어, 예전 기출에도 나왔지만 이렇게 뭔가 폭이 같은 쪽으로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십오 미터이기 때문에 십오 미터 곱하기 삼십 미터, 십오 미터 곱하기 삼십 미터, 그리고 뭔가 연결 통로로 이런 식으로 전체 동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사용이 되겠구나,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랬을 때 이 건물을 이제 이쪽 연구 영역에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이 공간을 그대로 구십 도로 꺾었을 때, 어, 여기에 아마 산악 유전 연구동이 들어갈 것이고, 이쪽에 나머지 두 개의 건물이 들어가면 잘 내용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그 유전 연구동 또 중앙마당이 남향이면 좋기 때문에 이 건물을 돌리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유전 연구동부터 배치를 해볼게요. 유전 연구동도 마찬가지로 음, 지하주차장, 지하주차장이 들어가게 되, 되기 때문에 옆에 차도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차도가 이쪽으로 올지 이쪽으로 올지는 아직 잘 몰라요. 한번 유전 연구동을 미리 준비한 사이즈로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네, 유전 연구동이 다음과 같이 들어갈 것이고요. 음, 바짝 붙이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미터 이격은 시켜줘야 되는 것이고요. 예, 이쪽이 이 미터 이격이 쭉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도 이 미터 이격이 들어가는 부시-, 부분이고요. 그리고 중앙마당은 요 가운데 이렇게 딱 이 미터 이격을 하고 넣으니까 정확하게 우리의 예측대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근데 중앙보행로 이제 삼십 미터의 건물이 두 개가 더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밑에 봤을 때, 음, 삼십 미터 건물이, 어, 들어가긴 들어가요. 근데 그 두 개의 건물 사이에 백신연구동과 나노공학동 사이에 소통마당이라는 게 들어가는데, 소통마당도 상당히 면적이 커요. 최소 삼십 미터 곱하기 삼십 미터 정도 되는 크기거든요. 그러면 한번 건물을 갖고 와 볼게요. 건물을 갖고 와 봤을 때 백신연구동과 나노공학동 갖고 왔을 때, 어, 뭐 이런 식으로 배치되면 무리가 없잖아요. 음, 무리가 없는데, 예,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될 거고요. 근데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그 거의 삼십 미터 곱하기 삼십 미터 정도의 크기의 그 마당이, 소통 마당이라는 것이 들어가야 되는데 거의 진입마당과 유사한 사이즈거든요. 그럼 진입마당 한번 가늠을 해볼게요. 거의 진입마당이 한 이 정도 크기인데 진입마당보다 조금 작아요. 근데 이제 이격거리 때문에 이쪽을 조금 줄일게요. 그러면 거의 이만한, 거의 이거만한 소통마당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러면 공공보행로의 위치가 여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조금 더 뭐 한 요 정도 되겠죠. 조금 더 올라가야 될 거고요. 조금 더 올라가면은 한 요 정도 위치가 딱 맞는데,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은 이 기숙사와 전체적으로 좀 이동이 돼야 되는데, 다행히 이쪽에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예, 이 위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올려준다고 봤을 때 배치가 어, 좀 잘 된 게 아닐까. 그리고 차도도 마찬가지로 이쪽에 이렇게 차도가 들어왔을 때 기숙, 유, 유전연구동과 나노공학동으로 정확하게 지하주차장으로 통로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이 들고요. 그리고 이 차, 차도에서 요 주차장으로 가려면 결국에는 이 지류를 건너는, 지류를 건너는 도로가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져야지 지류를 건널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가장 명쾌하게 영역을 먼저 나누고요. 세 개의 영역이 존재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영역을 나눈 다음에 가장 명쾌한 영역부터 건물을 배치하고요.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실마리, 여기서는 이제 중앙보행로가 진입마당부터 만남의 광장까지 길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쪽 부속 영역을 찾아낼 수, 어, 먼저 배치를 할 수가 있었고, 중앙보행로의 위치를 어느 정도 잡아놓고 일단 이 부속 영역을 또 건물을 배치를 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기숙사가 남향 배치가 되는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이 만남의 광장 양쪽과 연계 조건을 부합하는지 확인하고요. 그리고 관리동과 주차장을 배치를 했을 때 딱 들어갔기 때문에 또 거기서 이격거리와 차도폭을 빼고 공공보행로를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연구 영역을 이 주어진 건물과 이 폭의 길이를 추정을 해서 십오 미터끼리 연결이 되겠구나라는 어떤 추정을, 추정값을 가지고 구십 도로 돌려서 로테이, 로테이션을 해서 건물을 배치하고, 소통마당의 길이를 이 중앙마당이랑 어느 정도 통일을 시켜서 이 일, 일직선의 어떤 연계성을 확보를 한 다음에 어, 중앙보행로의 위치도 좀 더 조정을 해서 배치가 완료가 어느 정도 되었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우리 지문 조건에 있었던 연결 통로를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 이제 어느 정도 <clears throat> 정, 정답에 근사한 그런 배치를 이제 그려낼 수 있다. 이렇게 우선은 계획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배치할 때 트레이싱지를 활용해서 건물의, 건물과 외부 공간의 실 사이즈를 한 개의 트레이싱지에 전부 그린 다음에 그 실제로 실 스케일의 그 답안지에 또 트레이싱지 한 장을 깔고 그리드를 그린 다음에 그 위에서 건물, 이 트레이싱지, 건물의 실 사이즈를 그린 트레이싱지를 돌려가면서 건물에, 건물이 잘 들어갈 수 있는지를 배치를 해보면서 최종적으로 배치를 확정하는 것이 가장 실수를 안 하고 건물을 배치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이제 정답지를 보고 저희가 배치한 것이 어느 정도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마지막으로 정답 해설입니다. 음, 제가 제일, 어, 정답에 근사하다라고 생각하는 답안지인데요. 우선은 제약본부동 그리고 산학협력동이 진입마당에, 어, 인접을, 인접이 되어 있고, 그리고 주차장 A와 제약본부동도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A가 들어갈 수 있도록 지류를 건너는 교량이 필요가 하고요. 그래서 차로가 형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중앙보행로는 우리 예상처럼 쭉 만남의 광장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사 조정을 할 때에도 이 십이분의 일, 예, 경사 조정이 들어가서 십이분의 일로 경사를 조정을 해놨고요. 그리고 유전연구동은, 어, 예, 연구 영역이죠. 유전연구동과 나노공학동, 백신연구동이 연결 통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앙마당, 소통마당은 동일한 사이즈의 폭으로, 어, 중앙보행로와, 어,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주차장으로 가는 통로도 두 개소가 잘 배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미터 이격을 두고 공공보행로가 설정이 되었고요. 공공보행로는 십이분의 일, 예, 십이분의 일로 등고 조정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기숙사는 남향 배치가 잘 되었고 만남의 광장과 연-, 연계해서 배치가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하주차장으로 가는 차도도, 어, 십분의 일 등고로 등고 조정이 잘 되었고, 그리고 관리동과 주차장 B도 연계가 잘 돼서 우리가 계획한 배치와 정답지도 상당히, 상당히 유사하게 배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보행로를 이렇게 주차장과 건물, 그리고 외부 공간 이어줄 수 있도록 삼 미터 폭의 보행로를 이렇게 연결해서 그려주고 최종적으로 답안을 정리하고, 그리고 이렇게 가장 중요한 요 레벨 표시, 모든 건물의 레벨 표시, 지하 주차장, 주차장의 레벨 표시. 이 정답지에는 주차장 레벨 표시는 빠져있네요. 주차장의 레벨 표시도 다 해야 되고, 각각의 이격거리, 이격거리도 육 미터, 뭐 삼 미터, 이 미터 이런 이격거리를 잘 표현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앙보행로에서 내려가는 외부 계단, 그리고 소통마당에서 밑에 수변공원 쪽으로 내려가는 이 외부 계단, 외부 계단까지 잘 그려주고 정답을 그렸네요. 예, 이렇게 정답 해설까지 배치 계획을 한번 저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예, 이상입니다.